삼각형에 대해서 공부를 했으니까요. 삼각형의 작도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봐야겠죠. 자, 삼각형의 작도는요. 이렇게 세 가지 경우에 삼각형을 하나로 작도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참고를 먼저 볼 건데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질 조건도 이 세 가지 경우와 같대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다음 시간에 삼각형의 합동 조건을 배울 건데 그때도 똑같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잘 공부해 놓으면 좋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경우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삼각형을 하나 그려보면 가장 단순하게 생각하면 세 변의 길이가 보이죠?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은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입니다. 그런데 이때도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 방금 전에 배운 건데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는 습관적으로 가장 긴 변의 길이 그리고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을 구한 다음에 자, 누가 더 커야 되죠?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이 더 큰지 확인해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 삼각형 자체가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함정을 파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해줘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한 변의 길이가 줄어들어요. 두 변의 길이를 알려주고 그리고 나머지는 한 각의 크기가 필요한데 아무 각이나 알려주는 건 안 됩니다. 반드시 그 끼인 각의 크기가 주어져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삼각형이 이렇게 완성되어 있지 않을 때, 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변의 길이를 알려줬어요. 그런데 하나의 각을 요런 쪽 여기다 알려주면요. 삼각형을 하나로 작도할 수가 없습니다. 자, 끼인 각이라는 건 이렇게 두 변 사이에 있는 이런 각을 뜻해요. 이렇게 알려줘야지 삼각형을 하나로 작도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여기 보면은 한 변의 길이 그리고 그 양끝각 이렇게 주어졌을 때 하나의 삼각형을 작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양끝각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것도 조심해야 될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 변의 길이가 여기야. 여기를 알려줬어요. 그리고 나머지 각을 여기랑 여기를 알려주면 삼각형을 하나로 작도할 수 없을까요? 작도할 수 있습니다. 자, 문제에서 가끔 등장을 하는데요. 삼각형은 이렇게 세 개의 각을 더하면 백팔십 도죠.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를 구할 수 있어요. 여기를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는 삼각형을 하나로 작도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되고요. 자, 지금 선생님이 말한 부분을 기억해 놓으면 문제 푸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돼도 삼각형을 하나로 작도할 수 있다. 그리고 나서는요. 얘네의 작도 순서를 볼 거예요. 여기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선분을 작도하는 거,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하는 거, 이런 것들을 이용할 건데 그런 건 앞에서 이제 자세하게 봤기 때문에 여기는 큰 순서를 보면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는요. 이 세 변 중에서 아무거나 상관이 없어요. 기준 변을 하나 잡아줍니다. 이 문제에서는 일 번이라고 한 다음에 이렇게 A, 길이가 A인 선분을 작도를 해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이 둘도 순서가 상관없겠죠. 이제 B랑 C를 여기다가 옮겨줄 건데, 자, 우리 옮기는 방법 간단하게 보면 컴퍼스를 이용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재주고요. 그럼 중심을 B로 잡은 다음에 컴퍼스를 그대로 이렇게 가지고 와서 원을 그려주죠. 반대쪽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원을 그려주면요, 여기에 교점이 생깁니다. 얘네들을 연결해주면 끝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을 알 때인데요. 여기서 일단 일 번에 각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얘는 뭐냐면 이렇게 반직선을 하나 그어주고 여기다가 B라는 점을 잡은 다음에 우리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할 수 있잖아요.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작도해 줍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 선분, 이렇게 길이가 A인 요 선분과 길이가 C인 이 선분을 이 양쪽에서 이제 옮겨주는 거죠. 그래서 이 번이라고 한 다음에 이게 순서가 상관이 없으니까 똑같이 이 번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옮기고 이렇게 옮겨줘요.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해요? 여기 있는 A와 C를 촥 연결해주면 끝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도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지금은 하나의 예시로 이렇게 그려놨지만 반드시 이 순서대로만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자, 예를 들면은 내가 만약에 여기 있는 선분 A, 얘 먼저 작도하고 싶다 해도 됩니다. 자, 하고 나서 각도 옮기고 연결해줘도 되겠죠. 그러니까 가능하다면 작도는 어, 또 다른 방법으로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에는 여기도 보면요. 지금 순서가 이렇게 길이가 A인 선분, 요거를 먼저 이렇게 작도를 해요. 그런 다음에 이 양끝각을 옮겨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 번, 이 번 되어 있고, 그 다음 마지막에 쭉쭉 연결해서 삼각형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여기서도 꼭 반드시 얘를 먼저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반직선을 그어 놓은 다음에 여기를 B라고 잡아볼게요. 이렇게 잡아놓고 요 B라는 각을 먼저 이렇게 작도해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자, 얘를 이제 옮겨왔으니까 자, 그 다음에 각을 바로 작도하지 못해요. 왜냐면은 요 길이를 정확하게 모르잖아요. 여기 한쪽 각을 딱 작도하고 그 다음에 길이가 A인 선분을 여기에 딱 작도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각시를 완성시켜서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 여기서 뭐 조건이 위배되거나 이런 것만 없다면요. 이 순서가 조금씩 바뀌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럼 이 내용을 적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